자율주행 시대, 이동의 패러다임이 바뀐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의 출퇴근 풍경을 완전히 바꿀 자율주행 기술에 대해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운전대를 잡던 손이 키보드로 향하고 졸음운전 걱정 대신 차 안에서 숙면을 취하는 시대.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가져올 현실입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본격 상용화되면 운전자는 더 이상 운전대를 잡지 않습니다. 모든 이동 시간이 승객의 시간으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는 단순한 교통수단의 변화를 넘어 우리 삶 전반의 시스템 대전환을 의미합니다. 먼저 출퇴근 시간의 재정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에 집중해야 했던 시간이 사라지면서 이동시간 전체가 생산적 활동의 공간으로 바뀝니다. 차 안에서 이메일을 처리하고 보고서를 검토하고 화상회의까지 가능해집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모바일 오피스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수치로 보면 그 영향이 더욱 명확합니다. 평균 출퇴근 시간이 왕복 2시간이라고 가정하면 연간 약 500시간 이상의 시간을 확보하게 됩니다. 독서와 자기개발도 활성화됩니다. 운전 스트레스 대신 어학학습, 온라인 강의 수강 등이 일상화되는 것입니다. 시장 분석에 따르면 차내 공간에 최적화된 오디오 콘텐츠와 VR, AR, 학습 콘텐츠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거리 출퇴근자들에게는 더욱 반가운 소식입니다. 수면과 명상, 휴식 활동이 가능해지면서 업무 피로도가 크게 감소합니다. 차량 디자인도 근본적으로 변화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개념이 사라지고 목적에 맞는 유연한 공간 구성이 일반화됩니다. 회의실 모드, 소파 모드, 침대 모드 등 상황에 따라 변형 가능한 모듈형 시트가 표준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차량을 집, 사무실에 이은 제3의 공간으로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자동차 인테리어 산업이 혁신을 맞이합니다. 가구, 조명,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융합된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것입니다. 차 안에서 업무를 보거나 수면을 취할 때 필요한 프라이버시 보호 기능도 중요해집니다. 스마트 글래스, 소음 차단 시스템 등 차량용 프라이버시 기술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사회 경제적 측면에서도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운전 부담이 사라지면서 장거리 출퇴근을 감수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교외나 지방 거주를 선택하고 자율주행 차량으로 도심까지 통근하는 패턴이 일반화되는 것입니다. 이는 주거비가 저렴한 지역의 가치 상승으로 이어지고 대도시 집중 현상을 완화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율주행 차량 간의 통신으로 최적 경로 주행과 차량 간격 최소화가 가능해지면서 이론적으로 교통체증도 크게 감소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새로운 법적, 윤리적 과제도 등장합니다. 출퇴근 시간이 노동시간으로 인정될 경우 노동시간 규제와 임금 책정에 대한 논쟁이 불가피합니다. 모바일 오피스 근무 시간에 대한 법제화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보험산업도 대대적인 구조조정을 맞이합니다.
운전자가 아닌 AI 시스템이 사고 책임을 지게 되면서 보험의 성격이 운전자 보험에서 제품 결함 보험으로 완전히 전환됩니다. 자율주행과 함께 차량 소유 개념 자체가 흔들립니다. 구독형, 호출형 모빌리티 서비스가 확산되면서 차량을 직접 소유하지 않아도 되는 시대가 옵니다. 국내 연구에 따르면 공유 차량 서비스는 특히 젊은 층에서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들이 자동차 구매를 유보하거나 포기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소비자 관점에서 보면 비용 구조가 근본적으로 달라집니다. 구매가 보험, 세금, 주차비, 유지비 등 지속적인 부담이 사라지고 월정액이나 사용량 기반 요금만 내면 됩니다. 초기 비용과 고정비가 크게 줄어드는 것입니다. 필요할 때만 호출하면 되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도시 공간도 재편됩니다. 개인 차량이 줄면서 아파트 단지의 주차장 공간이 불필요해집니다. 이 공간을 커뮤니티 공간, 녹지, 놀이터 등으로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주차 없는 공동주택 모델 연구가 진행되고 있으며 도심 내 보행자 중심 거리 설계가 가능해집니다. 환경 측면에서도 긍정적입니다. 현재 자동차는 하루 중 사용시간이 매우 적어 비효율적입니다. 공유와 자율주행이 결합되면 일대 차량을 여러 명이 공동 사용하게 되어 불필요한 차량 생산과 자원 낭비가 감소합니다. 전기차와 결합될 경우 이산화탄소와 미세먼지 배출도 크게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어떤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까요? 전문가들은 자율주행 시대의 승자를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분류합니다. 첫 번째, 자율주행 기술 및 센서 기업입니다. 핵심 기술을 보유한 완성차 업체들이 주목받습니다. 테슬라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FSD를 지속 발전시키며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구글의 자회사 웨이모는 이미 미국 여러 도시에서 상용 로보택시 서비스를 운영 중입니다. 국내에서는 현대차와 기아가 레벨 3 이상 자율주행 기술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센서 기술도 핵심입니다. 벨로다인, 루미나, 이노비즈 등 라이다 센서 제조사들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라이다는 자율주행차의 눈 역할을 하는 핵심 부품으로 시장 규모가 2030년까지 수십조 원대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도체 기업들도 수혜가 예상됩니다. 엔비디아는 자율주행 AI 컴퓨팅 플랫폼 드라이브로 시장을 장악하고 있으며 인텔의 모빌아이, 퀄컴 등도 자율주행 칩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자율주행차용 메모리 반도체 공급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모빌리티 플랫폼 및 서비스 기업입니다. 우버와 리프트는 자율주행 로보택시 파트너십을 확대하며 호출형 모빌리티 시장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카카오 모빌리티가 택시, 대리, 바이크 등 종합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성장했으며 향후 자율주행 서비스와의 연계가 기대됩니다. 쏘카, 그린카 등 car sharing 업체들도 수혜가 예상됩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상용화되면 차량 배치와 회수가 자동화되어 운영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구독형 차량 서비스 모델도 주목받습니다. 볼보의 케어바이 볼보, 포르쉐의 패스포트 등 완성차 업체들이 구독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차량 내 콘텐츠 및 인포테인먼트 기업입니다. 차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수요가 폭발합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 OTT 플랫폼들이 차량 내 시청 환경에 최적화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애플과 구글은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해 차량 내 디지털 생태계 장악에 나섰습니다. 향후 자율주행 시대에는 더욱 확장된 인포테인먼트 허브가 될 전망입니다. 교육 콘텐츠 플랫폼도 수혜를 받습니다. 코세라, 유데미, 국내 클래스101 등이 이동 중 학습 시장을 겨냥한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VR, AR 기업들도 주목받습니다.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차량 내 몰입형 엔터테인먼트와 업무 환경 구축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인프라 및 충전 네트워크 기업입니다. 자율주행차 대부분이 전기차일 것으로 예상되면서 충전 인프라 기업들이 급부상합니다. 테슬라의 슈퍼차저 네트워크는 이미 글로벌 표준으로 자리 잡았으며 차지포인트, EV고 등 충전 네트워크 기업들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한국전력, GS칼텍스, SK에너지 등이 충전 인프라 사업을 확대하고 있으며 환경부 주도로 전국 급속 충전망이 구축되고 있습니다. 배터리 제조 및 관리 기업들도 수혜 대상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SK온, 삼성 SDI가 전기차 배터리 시장을 선도하며 자율주행 시대의 핵심 공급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모빌리티 허브 운영 기업들도 새로운 기회를 맞이합니다. 지하철역, 버스 정류장 인근의 차량 호출, 충전, 공유 서비스를 통합한 허브를 구축하는 사업이 활성화될 전망입니다. 다섯 번째, 보험 및 금융 서비스 재편 수혜 기업입니다. 자율주행 시대에는 보험 구조가 근본적으로 바뀝니다. 운전자 과실 보험에서 제조사 책임 보험, 사용량 기반 보험으로 전환되면서 이에 특화된 인슈어테크 기업들이 성장합니다. 루트, 메트로마일 같은 미국 UBI 보험사들이 선도하고 있으며 국내에서도 KB손해보험, 삼성화재 등이 텔레매틱스 기반 보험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구독형 금융 서비스도 주목받습니다. 차량 소유 대신 구독 모델이 확산되면서 할부금융 대신 유연한 구독 결제 시스템을 제공하는 핀테크 기업들이 수혜를 받습니다. 여섯 번째, 차량 유지관리 및 플릿 운영 기업입니다.
공유, 구독 모빌리티가 활성화되면 차량 관리 서비스 수요가 급증합니다. 차량 청소, 소독, 정비를 자동화하거나 효율화하는 기업들이 각광받습니다. 플릿 관리 소프트웨어 기업인 플릭스, 게서라운드 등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교체 및 관리 서비스도 새로운 시장을 형성합니다. 니오는 배터리 교환 스테이션을 통해 3분 내 배터리 교체 서비스를 제공하며 차별화에 성공했습니다. 원격 진단 및 예방 정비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도 수혜 대상입니다. 차량 센서 데이터를 분석해 고장을 사전에 예측하는 AI 기반 서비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부동산 및 도시 재개발 관련 기업입니다. 주차장 부지가 대규모로 재배치되면서 도시 재개발 사업이 활성화됩니다. 주차타워, 지하주차장을 녹지, 커뮤니티 공간, 상업시설로 전환하는 리모델링 기업들이 수혜를 받습니다. 주차 없는 신규 주택 개발이 확산되면서 건설사와 부동산 개발사들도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자율주행 시대는 단순히 자동차 회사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교통, IT, 콘텐츠, 금융, 부동산, 에너지까지 전 산업이 연결된 생태계 대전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내 정부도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모빌리티 혁신 로드맵을 제정하고 자율주행 규제 샌드박스를 운영하며 산업 육성에 나서고 있습니다. 투자자와 기업들은 단일 기업보다는 이러한 생태계 전체의 연결고리를 이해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전문가들은 몇 가지 현실적 장벽을 지적합니다. 먼저 지역 간 편차 문제입니다. 도심에서는 공유 서비스가 활성화되겠지만 교외나 저밀도 지역은 서비스 사각지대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법과 제도 정비도 시급합니다. 자율주행 사고 시 책임 소재, 데이터 프라이버시 보호, 안전기준 마련 등 규제 체계 구축이 필요합니다. 기존 산업 종사자들의 일자리 문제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자동차 판매, 정비, 주차장 운영 등 관련 일자리가 감소하면서 재교육과 직무 전환 정책이 요구됩니다. 사회적 수용성도 변수입니다. 자동차를 자유와 소유의 상징으로 여기던 세대의 인식 변화가 필요하며 AI에 대한 신뢰 구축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개인의 심리적 측면에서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운전을 취미로 즐기던 사람들에게는 아쉬움이 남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수동 운전이 레트로 문화나 고급 레저로 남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반면 운전 스트레스에서 해방되면서 정신적 여유가 증가하고 삶의 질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초기에는 AI에 대한 불신이 있겠지만 통계적 안전성이 입증되면서 점차 신뢰와 편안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율주행 기술이 가져올 미래 변화를 종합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운전자에서 승객으로의 전환은 단순한 기술 혁신을 넘어 우리의 시간, 공간, 산업, 그리고 삶의 방식 전체를 재편하는 대전환입니다.
낙관적 시나리오에서는 녹지가 늘어난 보행 친화 도시, 환경 부담 완화, 이동권 확대가 실현됩니다. 현실적으로는 도심과 교외 간 격차, 법제도, 정비 지연 등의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변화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기술 개발, 산업 투자, 정책 수립, 그리고 사회적 수용성 확보. 이 모든 요소가 조화롭게 진행될 때 우리는 지속 가능하고 효율적인 미래 모빌리티 도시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자율주행 시대의 변화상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